드디어 마지막 수행입니다. 두둥. 놀리는 거 아님 정말 찐레알 쉬운 수행평가.
여러분 안녕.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수행평가예요. 축하합니다. 우리 마지막 수행평가는 뭔지 선생님 간단하게 먼저 설명해 줄게요. 그 다음에 수행평가 어떻게 하는지 영상으로 만나볼 건데, 우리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나만의 브랜드 네이밍하기 수행평가를 학교에서 진행을 했죠. 그거 가지고 수행평가 마지막 수행평가를 진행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로 다양한 브랜드 네이밍을 해줬어요. 그래서 선생님 그거 보고 깜짝깜짝 많이 놀랐는데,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광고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내가 브랜드 네이밍한 나의 제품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고 홍보하는 광고 포스터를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림 실력이 부족하거나 좀 미술적 감각, 예술적 감각이 부족한 친구들은 너무너무 걱정이 많을 텐데, 그런 걱정하지 말라고 선생님이 아주 기발한 프로그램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바로 오토드로우라는 홈페이지고요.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우리는 광고 제작하기를 해볼 거예요. 오늘 이 영상 선생님이 보여주는 안내 영상을 보고 바로 autodraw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한 걸 패들렛에 올리면 그걸 가지고 다음 등교 때 똑같이 컴퓨터실에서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패들렛에 연습용으로 올리는 게 아주 중요한 과정이니까 꼭 아무도 빼먹지 말, 한 명도 빼먹지 말고 패들렛에 올려주길 바랄게요. 그러면 안내 영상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면 autodraw로 광고 제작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크롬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되도록이면 크롬으로 들어가는 게 호환이 잘 되기 때문에 크롬에서 이렇게 autodraw라고 검색을 해서 클릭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처음이기 때문에요. 스타트 하시겠습니까? 라는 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클릭 눌러주시고 들어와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autodraw의 화면이 뜨고요. 이걸 눌러볼게요. 클릭해 주시면 여기 Start Over에서 세 가지가 있는데 가로로 길게도 할 수 있고요. 정사각형도 가능하고 세로로 길게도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기본으로 할지 하나를 골라서 클릭해 주세요. 선생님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전체 화면이 떴고요. 이 autodraw의 장점 먼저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만약에 꽃을 그리고 싶다 하면 이렇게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그리면 이런 어마무시한 그림이 구글에서 내가 뭘 그리고 싶어 하는지를 인식을 하고요. 이 위에다가 쫙 나타내줘요. 아, 얘가 이런 걸 그리고 싶어 하나? 아니면 눈을 그리고 싶어 하나? 아니면 쭉 넘기다 보면 꽃도 있어요. 꽃을 그리고 싶어 하나? 이러면서 기계가 알아서 인식을 해주고 여러 가지 이렇게 이미지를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 내가 이 이미지를 딱 클릭하면 꽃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든 못 그리는 친구든 요 수행평가를 잘 훌륭하게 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autodraw의 이 기능을 가지고 수행평가를 진행을 해볼게요. 다시 한번 새로 만들고 싶으면 요걸 다시 클릭하면 돼요. 다시 사라졌죠? 자, 기본 바탕에서 우선 autodraw를 선택을 해야 아까 선생님이 그렸던 것처럼 위에 인식할 수 있는 그림들이 나오고, 저는 제가 그림 자신이 있어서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하면 이걸로 그리면 돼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굵기 조절을 해주면서 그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내가 그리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요걸 가지고 표현을 하면 좋고요. 이거는 타이핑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타이핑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얘는 색칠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동그라미 그리고 네모 그리고 세모를 그릴 수 있는 아이콘이고요. 얘는 색깔을 바꿔주는 것이고요. 얘는 확대, 그리고 얘는 이 전 화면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능이 있는 아이콘들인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배경을 넣어줘야 돼요. 배경을 먼저 넣어주는 이유는 먼저 그린 것이 뒤로 가게 되고요. 나중에 그린 것이 앞으로 오게 돼요. 그래서 먼저 배경을 깔고 전체적으로 그림을 머릿속에서 완성한 뒤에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선생님은 배경을 깔아주기 위해서 필 색칠하는 거 누르신 다음에 내가 어떤 색깔로 색칠할지 색깔을 골라주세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배경이 완성이 됐죠. 그런데 조금 밋밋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은요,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쉐입을 눌러주시고 네모를 할 건데요. 우선 색깔을 먼저 바꿔줄게요. 색깔을 요색? 요색으로 바꾼 다음에 쉐입 네모 눌러주시면 이렇게 네모가 완성되죠. 그리고 다시 필 눌러 색칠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배경이 두 개로 나눠지죠. 하나의 배경으로 하면 밋밋할 수 있는데 이렇게 쉐입을 눌러서 넣어주니까, 도형을 넣어주니까 다양한 색깔의 배경도 완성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도 가능하다라고 해서 배경을 먼저 깔아봤고요. 이 광고 제작에서 꼭 필요한 필수 요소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뭘 광고할 건지 그 광고를 나타내는 이미지, 적절한 이미지가 완성이 되어 있는가. 두 번째, 우리가 브랜드 네이밍을 했잖아요. 이전에 여러분들이. 그러면 그 브랜드 네이밍에 중국어 이름이 있었고 한어병음 이름이 있었고 한글 이름이 있었죠. 필수였죠. 그 중국어 이름, 한어병음 이름, 한글 이름을 넣어줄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내가 왜 그렇게 브랜드 네이밍을 했는지 이유가 있었어요. 그 이유가 바로 이 광고 내용이랑 연결이 돼요. 그래서 광고 내용, 이 내가 광고하고자 하는 그 제품을 나타내는 문구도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선생님은 우리 부교재에 있는 서브웨이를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우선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autodraw 클릭해 주시고 서브웨이니까 샌드위치가 필요하겠죠? 샌드위치 한번 그려볼게요. 색깔을 갈색으로 가져가서 oh my god. 자, 여러분 아직 아니에요. 괜찮아요. 잠깐만요. 오! 여러분, 구글은 천재예요. 햄버거가 나타났어요. 대단하죠? 케이크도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선생님이 그린 그림을 가지고 구글은 굉장히 다양한 그림들을 가지고 왔네요. 선생님은 이 중에서 앞에 있던 이 그림을 한번 해볼게요. 샌드위치가 나타났으니 이 샌드위치를 꾸며야겠죠. 그러면 얘가 지금 선생님 봤을 때 샌드위치 치고 너무 뚱뚱해요. 그러면 여기 있는 select를 눌러주시고 얘를 누르시면 얘가 움직여요. 이렇게. 그리고 크기도 조절이 가능해요. 선생님은 옆으로 살짝 늘려주고 줄여줄게요. 그리고 약간 옆으로. 그러면 색칠을 해야겠죠. 자, 색칠 한번 해볼게요. 필 눌러주시고 위아래 빵. 그 다음에 풀이 있어야겠죠. 이 색으로 해줄까요? 그리고 중간은 네, 이렇게 고기를 나타내줬어요. 패티를 나타내줬어요. 이렇게 완성됐죠. 먹음직스러운 샌드위치가 완성이 되었고요. 샌드위치랑 짝꿍은 뭐죠? 그렇죠. 콜라죠. 자, 콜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autodraw 클릭. 샌드위치도 그렸는데 콜라는 뭐. 콜라가 과연 나왔을까요? 이런 것도 좋지만, 여기 있다. 콜라 여기 있네요. 역시. 자, 그러면 콜라는 지금 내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바꾸고 싶으면 바꿀 수 있어요. 색깔을 바꿔주면 돼요. 선생님은 빨간색으로 바꿔주고요. 안에 색깔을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콜라를 해주고, 콜라도 너무 크니까 줄여주고, 이렇게 해줄게요. 햄버거가 너무 크다. 자, 콜라라는 걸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콜라 써주죠 뭐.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적절한 이미지 완성됐고요. 선생님이 아까 필요한 건 이 제품의 중국어 이름, 한어병음 이름, 한글 이름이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미 찾아봤기 때문에 어떻게 찾는지는 알겠죠? 중국어 사전에 가서 이렇게 데리고 올게요. 우선은 한자 먼저 데리고 와볼까요? 타입 눌러서 쳐주시면 내가 브랜드 네이밍 했던 이름 떴고요. 그 다음에 한어병음 갖고 와볼까요? 한어병음.
또 다시 한번 누르면 이렇게 떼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글씨도 바꿀 수 있고요. 글씨 크기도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얘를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커지기도 하고요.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이렇게 중국어 이름, 한어병음 이름을 넣어줬고 한글 이름이랑 광고 내용은 밑에다가 넣어줘 볼게요. 순수하고 깨끗한 맛으로 경쟁하는 서브웨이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광고니까 뭔가 이런 문구가 들어가면 좋겠죠? 당신을 기다립니다. 있어 보이잖아요? 네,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광고는 중국어 이름, 한어병음 이름, 그리고 한글 이름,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나의 제품을 나타내는 광고 내용, 그 다음에 적절한 이미지까지 잘 들어갔어요. 비록 선생님이 미적 감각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허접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은 선생님보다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보면 컨트롤 C 이걸 클릭을 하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면 똑같이 이렇게 복사도 돼요. 이런 것도 써도 좋고, 만약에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샌드위치를 먼저 그렸기 때문에 샌드위치를 이동했을 때 콜라 앞 밑으로 들어가죠. 근데 나는 콜라 앞으로 오게 하고 싶다 했을 땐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한 이 복사본을 하면 앞으로 올 수 있어요. 네, 요렇게. 요런 것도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완성이 된 광고지는요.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가 있어요. 다운로드를 눌러. 그러면 요렇게 이미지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내 컴퓨터에 저장을 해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 선생님이 이 영상 뒤에 올려주는 링크가 또 하나 있을 거예요. 패들렛 주소인데요. 거기에다가 2학년 brand name 광고 제작하기 연습용 패들렛을 올려놨어요. 그러면 자기 방을 클릭해서 제목에 학번, 이름 적어주시고 이 아이콘 클릭해서요. 업로드 파일 선택. 바탕화면에 선생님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내 광고가 패들렛으로 올라오죠. 그쵸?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럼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올려놓은 이 결과물을 보고서 적합한지 적합하지 않은지를 중간평가 해줄 거고요. 요것도 평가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꼭 연습해서 올려주시고, 지금은 연습용이죠. 연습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다음 등교했을 때 컴퓨터실 가가지고 맡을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인 수행평가는 컴퓨터실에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컴퓨터실에서 능숙하게 수행평가가 진행이 되려면 꼭 지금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한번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은 것은 다르니까 꼭 이렇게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런데 한 가지, 선생님 저는 제가 브랜드 네이밍 했던 게 기억이 안 나요. 한자가 기억이 안 난다든지 어떤 제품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하는 친구들은요, 선생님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만들어서 채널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김슨생 중국어라고 해서. 그래서 그거를 안내하는 영상을 밑 뒤에다가 하나 더 올려놓을게요. 혹시라도 내가 했던 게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거기로 연락을 주시면 선생님이 답장을 줄게요. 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